안녕하세요, 주간드바의 쭈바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느바 소식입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를 꺾고 육 연승과 함께 시즌 승률 일 위 자리를 굳건하게 지켰습니다. 첫 열아홉 경기 구간 성적은 무려 십칠 승 이 패로 이는 이천십오 십육 시즌에 이은 구단 역대 이 위 기록이자 사십 년 만에 엔비에이 우승을 차지했던 이천십사 십오 시즌과 동률인 기록입니다. 역사를 놓고 본다면 이번 시즌 골든스테이트의 출발은 역대 오 위에 해당하는 기록인데요. 재밌는 사실은 첫 열아홉 경기 구간에 십칠 승 이상을 기록했던 팀들이 파이널 우승을 차지한 경우는 열한 번으로 이는 사십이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저조한 확률입니다. 골든스테이트의 경우 해당 기록을 낸 직전 두 번의 시즌에서 각각 한 번의 우승과 한 번의 준우승을 기록한 만큼 이번에는 어떤 결과물을 가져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주전 다섯 명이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린 골든스테이트는 이 쿼터부터 분위기를 가져오는 데 성공했고 약속의 삼 쿼터 구간 역시 분위기를 이어가며 사 쿼터 상대의 추격전이 있었지만 차분하게 리드를 유지했는데요. 중요한 순간 삼 점을 터뜨리며 슈퍼스타의 면모를 보여준 스테픈 커리는 쾌조의 컨디션을 보인 앤드류 위긴스와 함께 사 쿼터 이십 점을 합작하며 총 삼십이 점을 적중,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직전까지 통산 누적 득점 만 구천십삼 점을 기록하며 전체 육십삼 위에 올라있던 커리는 사 쿼터에 육십이 위였던 스카티 피펜을 제치고 역대 육십이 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오십칠 위에 있는 드와이트 하워드가 현역이긴 하지만 역할과 커리의 득점포를 생각한다면 무난하게 역전할 것으로 보이며 현재 기세라면 이번 시즌 내로 이만 점 돌파에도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 기록을 달성하게 된다면 커리는 현역 선수 기준 이만 점을 돌파한 여덟 번째 선수가 됩니다. 오늘 대결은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리그 최고의 포인트 가드로 분류된 스테픈 커리와 데미안 릴라드의 자존심 대결로도 흥행을 이끌었는데요. 이번 시즌 한정 두 선수의 비교는 무의미해진 상황이며 맞대결 이 연승을 이어갔고 삼 점 여섯 개까지 더한 커리는 누적 일 위, 레이 알렌의 기록까지 단 마흔세 개의 삼 점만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팀으로 똘똘 뭉쳐 승리하는 법을 터득한 골든스테이트와 개인 통산 세 번째 시즌 엠브이피를 향해 질주하고 있는 리더 커리가 이십구 일에 있을 엘에이 클리퍼스의 원정 경기를 통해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애틀랜타 호크스가 멤피스 그리즐리스를 꺾고 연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시즌 초반 부진을 딛고 현재 칠 연승 달성에 성공했으며 해당 구간 평균 득점에서 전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만큼 무시무시한 화력으로 상대 수비 코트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이 중심에 있는 선수는 메인 ball handler 트레이 영으로 오늘 경기에서도 단 이십칠 분을 소화하며 해당 기록을 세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자유투 획득에 어려움을 겪으며 경기력에 물음표가 붙었던 선수지만 자유투 안 던져도 잘한다는 걸 정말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은 승리를 거의 확정지은 삼 쿼터 폭격 당시 무려 십오 점과 오 어시스트를 동반하여 팀 공격을 진두지휘했고 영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진 멤피스는 결국 백기를 들게 되었습니다. 영은 물론 해당 구간 이십 점을 합작한 클린트 카펠라와 존 콜린스 듀오 역시 최근 애틀랜타 상승세의 주역들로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로 인해 영은 데뷔 사 년차 내에 해당 기록을 서른다섯 경기까지 늘리게 되었고 지난 시즌 팀을 컨퍼런스 파이널까지 이끌 당시 보였던 특급 포인트 가드의 면모를 확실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영의 활약과 함께 애틀랜타는 육 연패 이후 칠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 연패 구간 동안 영 점 조절을 마친 영은 이후 연승 가도를 달리는 구간에서 놀라운 야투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까지 약 아홉 개의 자유투를 던지던 횟수가 무려 오 점 오 개로 줄어든 만큼 개정된 룰 안에서 본인의 리듬을 찾아 좋은 경기를 펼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과와 별개로 멤피스가 제대로 된 경기를 펼치지 못한 이유는 에이스 자모란트가 무릎 부상으로 코트를 떠났기 때문인데요. 개인 트위터를 통해 신의 손에 달려있다고 전한 만큼 부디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피닉스 선즈가 뉴욕 back-to-back 일정의 첫 상대인 뉴욕 닉스를 꺾고 십오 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구단 역대 공동 이 위에 해당하는 기록으로 팀이 내일 있을 브루클린 네츠마저 잡게 된다면 십육 연승 달성과 함께 구단 역대 단독 이 위에 오르게 됩니다. 피닉스의 승리 공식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경기 초반 데빈 부커를 필두로 주전들의 고른 활약에 이어 벤치 대결 우위로 기세를 잡고 사 쿼터는 크리스 폴이 마무리 지어준다입니다. 오늘도 이 공식이 성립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부커가 삼 쿼터까지 삼십이 점을 올리며 토론토 수비 코트를 불태웠고 다른 선수들의 고른 활약으로 꾸준히 리드를 유지하다가 이후 폴이 사 쿼터 사 분 동안 무득점에 그친 부커를 대신해 육 분 삼십칠 초 동안 간단하게 팔 점과 세 개의 어시스트를 적립하며 십구 점 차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부커는 오늘 단 하나의 자유투도 던지지 않으며 삼십이 점을 올렸는데요. 최근 공격 효율이 굉장히 좋아진 만큼 이번 시즌은 올스타를 넘어 올 엔비에이 팀 선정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폴과 부커 백코트 듀오를 포함해 시즌 일곱 번째 더블 더블을 달성한 디안드레 에이튼까지 선수단 전원이 주전과 벤치를 가리지 않고 기세를 이어가고 있는 피닉스가 만약 내일 브루클린을 꺾게 된다면 현재 리그 승률 일 위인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구단 역대 연승 일 위와 동률인 기록을 두고 혈투를 벌이게 되는 만큼 팀의 연승 행진에 주목해야겠습니다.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벤 시몬스가 최근 재밌는 루머에 올랐습니다. 필라델피아의 한 라디오는 시몬스가 매달 사에서 오십만 달러 가량의 차를 구입하고 천칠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저택을 보유하고 있으며 필라델피아 지역에 두 채의 집을 가지고 있는 만큼 과소비한 시몬스가 현재 경기에 참여하지 않게 되어 급여를 지급받지 못하며 생겨난 경제난으로 인해 경기에 참여하게 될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몬스는 이천십구 이십 시즌을 끝으로 신인 계약이 종료되었고 지난 시즌부터 오 년 max 계약이 시작되었는데요. 신인 계약 사 년 동안 시몬스가 받은 금액은 약 이천육백육십만 달러입니다. 물론 이외에도 수익이 있었겠지만 과소비를 했다는 사실은 맞다고 볼 수 있겠네요. 루머로 확실한 사실은 아니지만 이런 이유로라도 팀에 돌아와 보탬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엘에이 레이커스의 드와이트 하워드가 디 애슬레틱과의 인터뷰를 통해 엔비에이 칠십오 인에 들어가지 못한 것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하워드는 사람들이 본인이 짧은 몇 년 동안만 잘했다고 하는데 본인은 팔 년 동안 올스타에 선정되었으며 이게 짧은 기간인지 몰랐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삼 년 연속 올해의 수비수에 선정되었고 사 년 연속도 가능했었는데 이게 잘한 게 아닌 건지 몰랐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이어서 본인이 개인 통산 천 리바운드, 이천 리바운드, 삼천 리바운드는 물론 구천 리바운드까지 도달한 가장 어린 선수인 점은 합산되지 않은 것 같다며 본인 기록에 잘못된 부분이 어디 있냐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하워드는 이천이십 년 우승을 포함해 총 여덟 번의 올 엔비에이 팀에 선정되었고 다섯 번의 디펜시브 팀에 선정되며 상당히 훌륭한 커리어를 이어왔습니다. 브루클린 네츠가 사 연승을 포함해 최근 열 경기에서 팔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죠. 시즌 초반 합이 맞지 않는 모습과 카이리 어빙의 이탈로 인해 세간의 우려를 사기도 했지만 현재 당당히 동부 컨퍼런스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팀의 플레이메이커 제임스 하든은 이십오 일 보스턴 셀틱스와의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팀이 수비적인 의사소통에 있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걸 느끼고 공격에서도 다양한 라인업을 시도할 수 있는 강점이 있다는 걸 언급했습니다. 하든은 시간이 걸릴 거로 생각했고 여전히 과정이 진행 중이기에 갈 길이 멀지만 현재 확실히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알고 있고 만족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팀의 목표는 플레이오프에서 최고의 팀이 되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역시 이 과정이 수월하기 위해선 어빙의 존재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브루클린은 내일 피닉스 선즈와 시즌 스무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시카고 불스의 니콜라 부세비치가 최근 시카고 선 타임즈의 조 카울리와의 인터뷰를 통해 이적 당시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부세비치는 올랜도 매직에서 시카고로 이적하는 과정이 놀랍지 않았고 그 이유는 이미 많이 의논하며 서로 합의한 부분이었기 때문이라고 언급했는데요. 트레이드 될 줄 몰랐던 상황에 트레이드가 이루어진 상황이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부세비치는 올랜도에 결코 나쁜 감정은 없고 팀이 다른 방향으로 가야 할 때였고 이 상황에서 서로 이득이 되는 일을 해야 했던 점을 말했습니다. 부세비치는 커리어 이 년차부터 올랜도 소속으로 뛰었고 총 오백구십일 경기에서 평균 십칠 점 육 점을 기록하며 맹활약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드래프트 전체 이 순위 지명자인 휴스턴 로켓츠의 제일런 그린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최소 일 주 결장할 거라고 합니다. 그린은 이십오 일에 있었던 시카고 불스와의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린은 이번 시즌 열여덟 경기에서 모두 선발 출장했지만 우여곡절을 겪고 있는데요. 잠재력이 큰 선수라 발전 가능성에는 여전히 기대가 큰 편입니다. 한편 휴스턴은 그린을 대체하기 위해 트레이드 전까지 경기에 참여하지 않기로 한 존 월을 출전시킬 의도는 없다고 합니다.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의 패트릭 베벌리의 부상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베벌리는 이십오 일 마이애미 히트와의 경기 초반 이 부상을 당했고 크리스 핀치 감독에 따르면 이는 내전근 부상으로 최소 이 주가 소요된다고 하네요. 이번 시즌 베벌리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미네소타는 지난 시즌 defensive rating 이십팔 위에 머물렀던 것과는 달리 오늘 경기 직전까지 리그 전체 오 위를 달릴 정도로 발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즌 최하위권에 맴돌고 있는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에 희소식이 생겼습니다. 바로 자이언 윌리엄슨의 복귀가 임박했다는 소식인데요. 현재 자이언은 오늘 날짜로 사 대 사 풀코트 연습을 진행했고 앞으로는 모든 팀 훈련에 참여할 수 있을 정도로 몸 상태가 좋아졌다고 합니다. 과연 자이언이 상황이 좋지 않은 뉴올리언스를 이끌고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이십칠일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sleep comes like snow. Every single day, all the special moment that we shared. I miss you all day. I don't know, oh, what should I do? I just hope that all this will just pass by you. Everything's gonna be fine, this too shall pass away. If you're together, look at me, miss you, baby. Don't forget me, I'm always walking with you, right by your side. We can get over this, baby. Oh, just like always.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t's sad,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 wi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ing daily life. You look so worn out. I wanna be there for you. I wanna stay by your side. Ooh, I'll be with you. I don't know, oh, what should I do? I just hope that all this will just pass by you. Everything's gonna be fine. This too shall pass away.